먹이면. 아, 잠깐만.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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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야, 똥 가져가자, 똥 가져가자. <laughs> 야, 똥 두 개다. 아, <laughs> 좋습니다. 자, 이벤트, 캐릭터. 오늘 3일차지. 2일차까지 30,707 만들었고, 오늘 3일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디 가야 될지 생각해보자고. 자, 말했지. 내 명성이 몇인데 어디 가야 될지 모르면은 어떻게 누르라고? ESC 누르고 장비 가이드 누른 다음에 장비 컨텐츠 눌러서, 뭐 당연히 일반 던전 가도 되지만 입장권이 있거나 포인트, 플레이 포인트가 있어서 입장권을 구매할 수 있다면 상급 장비 쪽에 상급 던전을 보라 그랬죠. 어제 내가 이틀차로 파죽성 마스터까지 입장권을 뚫었어. 입장 명성을. 그래서 32,267 넘겼기 때문에 오늘은 파죽성 마스터에서 마이스터 X를 뚫는 걸로 목표로 할게요. 마이스터 X가 41,795거든. 여기를 뚫는 걸로. 파죽 마스터 입장권 얼마냐? 파죽 마스터 입장권. 나한테 파죽 마스터 입장권 없을 텐데. 이럴 때는 플레이 포인트도 없고, 이럴 때는 여러분들 구매하는 거 말고는 없어요. 아니면은 골든벨을 구매인데 일단 파죽성 가보자. 여기 필라시아 가고 여기에서 여기 파죽성 있어요. 상급 던전은 전부 다 이렇게 맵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골든베릴로 이렇게 입장권을 팔거든. 근데 가격을 비교해봐야 돼. 파죽성 마스터가 400개잖아. 제 골든베릴이 얼마니? 거의 3,000원 꼴이지. 120만원. 그러면 입장권 한번 구경 한번 쳐보자고. 입장권 치면 나오거든. 파죽성 마스터 얼마니? 95만. 그럼 이게 더 싸죠? 이거 사서 가시면 돼요. 아니면 나는 95만원도 아깝다 하면은 저기 돌지 말고 장비 가이드 보기 메인장에 보면은 일반 던전 있죠? 일반 던전에 자기 명성에 맞게, 지금 내 명성이면은 히어로즈 X 가시면 돼요. 그나마 지금 여러분들 대부분 악한 세트 꼈을 텐데, 그러면 이제 악한 세트 꼈으면은 낀 거에서 아이템 바꿀 거 몇 개 있는데 그게 다 커스텀 장비인데, 그 커스텀 장비 나오는 곳 가시면 돼요. 헤블론이나 왕의 요람이 커스텀 상이 나오거든? 엔티정령? 뭐 이런 거 먹으러 가도 되고. 그래서 여기 계속 반복으로 돌아서 피로도를 여기다 다 녹이시면 됩니다. 돈을 벌어가지고 그 돈 번 걸로 입장권 이런 거 입장권 사가지고 돌아와도 되고. 저는 좀 입장권 좀 사서 돌게요. 오늘 여기 몇 번 가보자 한번. 여기 마스터. 오케이. 이거 안 바꿔도 돼요. 오케이, 가보자. 근데 존나 세 지금 마신이. 세 얘가 그냥. 도핑 한번 해볼까? 도핑 안 하고도 세거든? 도핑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자. 마신 그냥 세 지금. 그냥 좋아 캐릭이. 그냥 무조건 이거 키우세요. 재령 캐릭이 형 내가 보기엔 사기 같아.
봐봐, 데미지 봐봐. 이거 지금 마스터인데 녹여 그냥. 찡. 좋습니다. 일단 첫 번째 거. 데미지가 그 또라이급이라. 아이, 씨. 데미지 봐, 이거 맞아 이거? 가자! 좀 더 빨리 쓸 거려나? 와! 오케이, 좋습니다. 일단 하나. 와, 근데 너무 좋아 캐릭터. 띵. 쟤! 뭐야, 나 에피 이렇게 잘 나와? 쌀바. <laughs> 데미지 진짜 개웃기네. 이게 맞냐, 씨. 간다. <laughs> 도도도도도도. 홀딩. 아깝다. 띵. 드나 키우고 있다고? 야, 씨, 마신 키워, 이씨. 이 유튜버로 보시는 분들도 이거 다 마신 키울 것 같은데? 그냥 제가 키우는 거 따라 키우세요. 다 이유가 있어서 키우는 거니까. 요번에 이벤트로 주는 거 얘한테 줘. 12강 무기만 얘한테 주지 마. 12강 무기는 너무 아까우니까 그거는 이제 퍼뎀 캐릭 다른 거 하나 골라서 하고, 얘는 그냥 재련 따로 하시고. 제노사이드 먼저 누를 뻔했다. 와, 이게 맞냐 진짜. 녹여버리기. 뻥 뻥. 나 그만 때려 임마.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거 한 판 더 나왔는데 명성 많이 올라왔는데 내 에픽 많이 주워왔는데? 개이득인데. 오! 입장권! 이러면 공짜로 돌고. 째째째. 이거 3개 먹었거든? 명성 몇 올라가는지 보자. 어차피 지금 재료 엄청 주니까 여러분들 그냥 지금 신규나 귀한 자 하시는 분들은 명성 비슷한 아이템들 먹으면 그냥 다 완전 성장 먹이세요. 일반 성장 먹이지 말고. 일반 성장 경험치 조금밖에 안 먹으니까 그냥 재료 들어가도 그냥 빨리 크는 게 더 좋은 거니까. 똥 옮기자고? 그럴까? 마법부여가 쓰레기인데?
여러분들 지금 무슨 얘기냐면 그 아이템을 보시면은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없는 게 있고, 보면은 이렇게 오른쪽 왼쪽 한번 비교해 볼게요. 오른쪽 벨트가 내가 끼고 있는 거고 왼쪽 벨트는 빨간색 글씨가 써 있을 거예요. 이 장비는 이게 기운이 서려있다, 이게 똥이 묻었다고 우리가 표현을 하는데, 이러한 장비는 정화서로 정화를 시키면은 스탯이 4개 중에 하나가 붙어요. 그 스탯이 붙어서 나중에 증폭을 해가지고 추가로 스탯을 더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세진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게 똥이 묻는 건데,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나중에 똥이 묻은 장비가 아니라 내가 원래 장비에 똥이 안 묻어 있으면은 똥을 묻혀야 돼요. 나중에는, 결국에는 나중에 최종 spec up 할 때는. 근데 그걸 묻히려면은 이 황금 증폭서를 발라야 돼. 이런 거를 발라야 되기 때문에 장비당 2천만원, 거의 한 현금 2만원씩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똥이 묻은 거를 만약에 먹었다 하면은 내가 마법뼈가 그렇게 좋은 게 아직 안 돼 있으면은 예를 들어 똥 묻은 거를 이쪽에다 옮겨올 수 있거든? 근데 이제 옮겨올 때 마법뼈 돼 있는 게 지워질 수가 있어요. 근데 내가 이미 지금 마법뼈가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면 2천만원보다, 그러니까 똥을 바르는 것보다 더 싸다면 그러면은 똥을 옮겨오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똥을 한번 옮겨볼게. 뭐 여기서 해도 되는데 여기서 하잖아. 여기서 마음 편하니까. 여기서 이거를 이벤트로 받은 정화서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야, 이번 이벤트 정화서 어디다 주냐? 분명히 상점 쪽에 있다고? 여기에 있지. 나 택도 없네. 125개나 필요하네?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함? 개 많이 필요하네. 아, 정화서 사자 그냥. 저거 이벤트로 받아도 되는데 정화서 팔아야 139만원. 정화서 그냥 사가지고, 좀 비싸긴 한데 똥 바르는 게 더 비싸니까 정화서로 풀어가지고. 저는 지능 필요하죠. 지능 나왔네. 이렇게 지능이 나올 수도 있는데 지능 안 나오면은 왜곡서로 바꾸셔야 돼요. 근데 이 왜곡서가 좀 비싸긴 한데, 근데 어차피 똥을 바르는 게 이렇게 두 개 바르면은 한 500만원이면 퉁치죠. 근데 저 황금증폭 바르면 2천만원이니까 1,500만원을 아끼는 거잖아. 대략 한 현금 10,000원 아끼는 거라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똥을 옮겨주면 됩니다. 계승으로 똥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다 똥을 이렇게 옮겨줄 수 있어요. 여기 똥을 여기다가 내 거에다가. 그러면은 똥이 옮겨오는 대신에 마법뼈가 지워집니다. 근데 뭐 마법뼈가 싸구려라서 전혀 문제 없을 때 똥 옮겨왔지. 그럼 얘는 나중에 고황증을 안 발라도 되기 때문에 2천만원을 세이브한 거야. 그치? 결국에는 우리가 똥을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그럼 됐죠? 그럼 이렇게 한 다음에 얘만 마법뼈 따로 하자고? 마법뼈 어디서 하냐면 오른쪽 나가서 필라 하셔 간 다음에 여기서 파죽성 가가지고 이 할머니가 저걸 팔거든? 마법뼈? 여기서 마법뼈 싸구려 마법뼈 있어요. 골든베리 100개밖에 안 하는 거. 그거 사시면 돼요. 그래서 벨트, 나 벨트 했지. 벨트 하나 사서 머리 어깨 벨트 신발. 우리는 마법 크리티컬이 모자랐나요? 안 모자랐나요? 몰라. 마법 크리티컬 하자. 모자란지 안 모자란지 확인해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그냥 하자.
이렇게 바르면은 이거 100개 해봐야 얼마인 거냐? 3,000원 100개 얼마야? 30만원? 30만원에 마법벼 한 거니까. 그쵸? 그러면 총 5, 600만원 쓰고 2천만원짜리 가져온 거니까 대략 한 1,400만원 이득 받지? 그러니까 똥 묻은 거 아이템 만약에 먹으면 무조건 옮기세요. 옮겨서 다 하세요. 결국에는 똥 묻은 걸로 다 껴야 되니까. 그리고 여기 이벤트 있으니까 이벤트로 이런 거 받고, 이런 게 하나에 아까 봤다시피 140, 얘는 하나에 한 400만원 정도 하는 거니까 받아가시고 쓰면 좋습니다. 완전성장. 그냥 빨리 크고 싶으면 완전성장 먹이세요. 그게 정답이니까. 근데 이제 옵션 레벨이 내가 낀 것보다 한참 떨어지는 레벨이다. 너무 떨어지면 갈아버리고, 어느 정도 조금 떨어진다 하면 일반 성장 먹이고, 근데 내 거랑 비슷하거나 내 거보다 높다 하면은 무조건 완전 성장 먹이세요. 봐봐, 30,995잖아. 금방 올리잖아. 금방 올려. 벌써 200 올라갔잖아. 금방 올리다니까? Spec up 하면은 30,998에 그렇네. 45레벨 공명장비 3개 주네. 그러면은 이거 받아가지고 또 한번 해보죠. 45레벨 공명장비 3개 주니까 내가 45레벨보다 좀 낮은 거 있으면은 성장시키지. 나 이제 반지가 35레벨이거든? 일단 반지 하나 받고 목걸이랑 보장 받자. 오케이. 얘는 일반 성장으로 먹일 수 있어서 이벤트로 받은 거 쓰세요. 이거 공명장비 일반으로 업그레이드가 돼서 개이득이야 이거. 됐다. 31,690. 와, 잠깐만, 나 마이 익스 뚫은 거 아닌가? 왜 이렇게 빨리 뚫었어? <laughs> 벌써? 아, 씨. 105 모자란다. 31,795네. 이러면은 105면은 되게 조금 모자라잖아. 이럴 때 하는 뻘짓이 좀 있습니다. 자, 수렵의왕 가셔서 여기 킬에 와가지고 여기서 장비 강화로 어차피 귀걸이는 강화를 하면 좀 좋아요. 귀걸이 한 11강 정도 껴놓으면 좋은데, 물론 증폭하는 게 더 좋긴 한데 우린 돈이 없으니까 우리 귀걸이를 강화를 해서 명성을 좀 올리죠. 70% 7강 얼마니? 140이나 해? 아이씨, 그냥 하자. 그냥 하는 게 더 쌀 것 같은데? 아니네, 개비싸네? 29만 5천원 들어가네? 1강인데? 왜 이렇게 비싸? 아, 너무 비싼데? 50% 얼마야? 87만원? 야, 50% 한번 발라보자. 귀걸이는 하는 게 좋아. 오, 나이스. 그러면 명성이 좀 올라갔을 거야. 명성이 쥐꼬리만큼 올라가긴 하는데 올라가긴 합니다. 31,716. 몇 모자라냐? 대략 한 80 모자라네. 79. 79. 이러면은 보장하고 마법속도 강화를 하면은 여기 또 스탯이 좀 올라갑니다. 여기도 7강 2개 바를까?
50%. 오케이. 이러면 명성이 대략 몇 모자란 거야? 27? 27? 27이면은 그냥 우리 8강 눌러보자. 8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은 3마저 822. 됐지? 오케이! <laughs> 마이 익스 뚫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파죽 마스터 안 가고 이러면은 마이 익스 갈 수 있습니다. 마이 익스 한번 가보자. 얼마나 잘 잡을 수 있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목표는 이제는 31,800이니까 이제 33,000 뚫어서 레기온 던전 갈 수 있어요. 33,000. 일단 33,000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마이스터 익스에서 아이템 먹어가지고 이제 가야 돼. 가보자고. 여기 파티로 가도 되고 솔플 가도 되는데 파티로 가는 거 추천하긴 하는데 처음 가는 거면은 저기 가세요. 솔플로 가세요. 아시겠죠?
역시 미스터 플레이어.
아, 그냥 존나 세가지고 그냥 녹일 것 같은데? 와, 이거 녹냐? 오케이. 더
잠깐 필요하세요?
야, 씨. 땅명성 들어왔는데, 씨.
지구의 자리를 찾아왔고
찌. 이거 빨리 그 아이템 몇 개 바꿀 거 있는데 그거만 좀 바꿔야 되겠다. 우리 이제 목표가 이스핀즈 템 몇 개 바꾸고.
현재 알 수 없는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아우, 쯧! 좋습니다.
보안 시스템이 초기화됩니다.
얘 바꿔야 돼, 얘. 얘 바꿔야 되고, 도장 바꿔야 되고, 바지 바꿔야 되고. 몇 개 바꿔야 입을 게 좀 있어요. 몇이야? 와, 역시 높은 데 오니까 높은 거 나오지? 2132. 명성 100이나 올라가네. 좋습니다. 아, 이거 할 때 쓰지 말걸. 저 내려 찍을 때 약간 무적 있거든? 데미지 안 들어가. 쓰레기 같은 거. 뭐야, 장난하냐? 어우씨.
멍청한 놈들.
야, 데미지, 씨. 달달하구만.
이거는 피 저기 남았을 때 여기 다 피해. 가자.
악신의 가호를 내리겠노라.
아니다, 저 여기 이 줄쯤에 있을 거, 그치? 패턴 보겠는데? 보겠다. 제발. 아유씨, 약간 모자랐네. 이것도 뭐, 이것도, 이거 안 봐도 돼요? 무적으로 다 피했네. 씨. 다 무적으로 해. 뻥, 무적. 뻥, 무적. 뻥, 무적. <laughs> 무적. <laughs> 14의 길이. 좋습니다. 아니, 무적이 4개인 건 좀 선 넘긴 했다. 야, 6분밖에 안 걸려? 입장권 나이스. 땅명성의 이벤트 여러분들이랑 똑같아요. 뭐 바꾼 것도 없고 이벤트 마법병 한 거 그냥 그대로 받은 거 그냥 그대로 끼고 있거든? 근데 그냥 쉽네. 맛이냐 그런가? 두 개 먹여보자. 이거 높은 거 나오면 그냥 다 이것도 똑같습니다. 다 완전 성장 먹이면 돼요. 그냥 다 완전 성장 먹이면. 아, 잠깐만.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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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야, 똥 가져가자. 똥 가져가자. <laughs> 야, 똥 두 개다. 아, <laughs> 좋습니다. 이러면 또 고황증 바를 거 세이브한 거니까 이거 또 똥 가져가겠습니다. 마법벼 쓰레기일 때 똥 많이 옮겨놔야 돼. 나중에 마법벼 좋은 거 하고 나면은 똥 좋은 거 먹어도 그 마법벼가 지워질까봐 못 옮기거든. 정신력 나왔죠? 이럴 때는 왜곡서로 바꿔야 돼요. 좀 비싸지만 똥 바르는 거보단 싸니까 지금 미리 그냥 하는 게 좋습니다. 지능 선택하고 얘 클릭하면은 지능으로 바뀌어. 얘는 지능이 나왔고, 됐지? 그러면은 얘를 똑같이 계승으로 얘한테 줘야 돼. 그럼 얘 마법벼가 지워지긴 하거든. 얘가 모속강 28짜리? 야, 잠깐만. 골든베리 마법벼가 몇 짜리지? 28짜리인가? 28짜리 지워지면 좀 아깝긴 한 것 같은데? 얼마짜리야 저거? 28짜리 얼마짜리야? 25짜리야? 야, 그러면 스펙 다운되네? 근데 똥은 가져가고 싶고. 근데 어차피 여러분들, 어차피 근데 그건 있어. 어차피 우리가 레이드 가려면 극마부 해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해야 되니까 나는 그냥 여러분들은 선택하세요. 저는 어차피 나중에 35짜리 마법벼를 어차피 바꿔야 되기 때문에 이게 좋은 마법벼가 아니라서 저는 그냥 덮어 쓸게요. 여러분들은 뭐 덮어 쓸지 말지 마법벼 그냥 쓸지, 저는 어차피 똥을 묻히는 게 더 비싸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차피 나는 어차피 나중을 완전 나중을 생각해서 레이드도 갈 거라서 오케이. 그럼 몇이야? 벌써 31,800. 좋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가서 마법뼈 그냥 골든베리 마법뼈로 바꾸자. 단위 속강으로 바를게요. 좋습니다. 이렇게 하자. 와, 32,100. 마법뼈 아까 지워져가지고 떨어져 있었는데 벌써 32,000이야? 오늘 마지막으로 딱 마지막 마무리 마이 이거 한 번만 더 가자. 아까 마이 마스터 입자가 하나 먹었네? 개이득이네. 몇이냐 그러면? 32,300. 와, 오늘 3만에 시작했죠? 2300 올렸어. 2300. 물론 내가 여기서 피로도를 더 빨고 여기를 좀 더 가거나, 아니 남는 거를 일반 던전 더 가가지고 뭐 장비 먹어가지고 올리거나, 아니면 여러분들 오늘 그냥 이런 부위에 마법별을 좀 더 좋은 걸로 바꿔준다거나 돈을 좀 써가지고 뭐 이러면 여러분들 33,000원 지금 오늘 만들 수 있어요. 솔직히 까놓고 해서 만들 수 있는데 이거는 4일차 하자. 오늘 3일차 여기로 마무리하고 4일차에는 이스핀즈를 가서 입장해가지고 여기서 좀 좋은 거 좀 먹어오는 걸로 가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자 얘는. 그리고 지금 악한 세팅 우리가 받은 거에서 전혀 바꾸지 않고 있는데 4일이나 5일차부터는 아이템 좀 세팅 좀 바꿀게요. 우리가 결국에 이스핀즈를 가게 되면 여러분들 재료들이 이런 아이템 재료들이 나오고 하는데 우리가 뭐를 해야 되냐면 여기서 마법석 쪽에 요걸로 바꿀 거예요. 이걸로 바꿀 예정이라서 우리 일단 이걸 바꿀 건데 이게 어디 거냐면 이스핀즈 아이템, 이스핀즈 고정 옵션 에픽 장비 선택 상자에서 주는 거라서 또는 이스핀즈 가면은 그냥 나오기도 합니다. 구매하는 방법이 여기 이스핀즈 지금 우리 못 가서 다른 캐릭터 보여줄게. 우리가 바꿀 게 요거, 그리고 요걸로 바꿀 거야. 요것도 똑같이 입힌 아이템일 거예요. MP가 70% 이상일 때 우리는 계속 MP가 70% 이상일 거예요. MP가 계속 회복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피증이나 스증을 받을 수 있거든요. 받는 데미지 감소랑 물마방이랑. 그래서 이거로 바꿀 거라서 얘네도 동일하게 이스핀즈 이쪽에서 얻을 수 있는데 이거는 이스핀즈 가보면은 여기에 무용담 교환이 있어요. 여기서 판매하고 있어. 이스핀즈 고유 에픽 장비 선택상자 여기에 이렇게 있거든. 근데 이게 무용담 10개가 들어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여러분들 이스핀즈 던전 오셔서 던전을 깨고 나면 무용담 4개를 줘요, 주당. 그래서 그걸 얻어가지고 4개, 8개, 12개 이렇게 쭉 모아가지고 10개로 구매하시면 돼요. 구매하면은 이걸로 이런 거를 살 수가 있습니다. 나는 이거 2개 받아가지고 마신한테 보장하고 마법석을 사줄 생각이에요. 그리고 마신 또 뭐 바꿀 거냐면 바지 바꿀 거야, 바지. 바지 뭐로 바꿀 거냐면 바지도 돈 <laughs> 들어가는 걸로 바꿀 건데 여러분들은 저 바지 그냥 껴도 되고 아니면은 속강바지로 되어 있는 바지들이 있어요. 그런 거 껴셔도 되고 저는 뭘로 바꿀 거냐면, 저는 대퇴갑으로 바꿀 예정입니다. 요거 대퇴갑으로 바꿔서 슈퍼아머 챙길 거야. 슈퍼아머. 여기 보면은 아바타가 인벤토리 안에 120개가 있으면은 슈퍼아머를 얻을 수 있거든. 그래서 슈퍼아머를 받아서 쓸 거야. 슈퍼아머는 이제 뭐냐면 맞았을 때 내 경직이 걸리지 않고 바닥에 넘어지질 않아. 그걸 받을 거라서. 근데 그게 이제 아바타가 120개가 있으다 보니까 신규나 귀환자한테는 추천하진 않고, 여러분들은 그냥 이거나 뭐 속강바지나 끼고 있다가, 아니면은 뭐 그쵸, 아니면 뭐 개전바지도 나쁘지 않겠다. 얘 껴도 될 것 같고, 그쵸? 얘도 쓸만하네. 하여튼 끼실 분들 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아이템 교체할 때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엔 어차피 여러분들 이거 다 껴봐야 결국엔 나중에 우리 커스텀 껴야 돼요. 결국 엔트 보장 껴야 되고 뭐 껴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고민해 보시면 됩니다. 재밌게 하시고 모르는 거 있으면 유튜브에다가 댓글 남겨주시거나 9시에 저녁 9시에 트위치 오셔서 물어보시면 돼요. 당근로그 침 나오니까. 네. 3일차 여기까지 마쳤습니다.